다진 마늘 진짜 조금.
오이꽃 먼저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고기만 들어간 제육볶음 있잖아요. 그게 먹고 싶어서 껍질 박피 안 된 걸로 샀어요. 해동도 해놨어. 사과배. 따로 다진 마늘. 삼십 분 뒤에 먹어. 샐러리는 어떻게 넣어야 되나? <laughs> 상추쌈. 속도 무엇?
이렇게 놔야 돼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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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했는데 오빠가 사와서 진짜 깜짝 놀란 소주. <laughs> 내가 오늘 막걸리랑 소주랑 엄청 막 고민하면서 그러다가 그냥 아유 아이스크림이나 하나 사가자 이러고 아이스크림 사왔어.
내가 소주 사서?
어. 아, 너무 웃기네.
맞지.
그래서 나는 그래 오늘 잘 참았다 이랬는데 <laughs> 오빠가 퇴근길에 소주를 <laughs> 깜짝 놀랐잖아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뭐, 이거 뭔지 모르겠어.
소주 아니지?
이름 좀 써놨으면 좋겠다. 아니 모듬쌈에 샐러리 있는 거 처음이야.
뭔지. 오, 제육도 두.
깜짝이야.
양념 맛있어.
맛있어?
음.
늘 맛있지 뭐.
제가 쌉쌀한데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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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
음. 음. 뭐지? 몰라. 그 약간 도톰해.
음.
그지? 이렇게 철판 있는 게 되게 맛있어 보여, 그지?
너무 맛있네. 쏟겠네.
이모가 닭볶음탕이나 먹자 그러.
양념 너무 맛있어. 양념 살짝 눌러붙은 맛이 있어야 맛있어, 그지?
그, 어, 어.
음.
제육볶음.
이 정도 물기 괜찮니?
난 이거 먹을래. 너 이거 먹어.
어떻게 알았어?
저게 너는 세상 만들어줄게 임마.
네? 잘 먹겠습니다.
응. 오, 뭐 머리나?
이거 먹으면? 어, 검은 머리 난다고 막 콩쭝콩 먹으면, 그지? 넣어서 그렇지.
음.
나는 이렇게 김치랑 먹었을 때 딱 간이 맞는 게 좋아.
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, 위에 그냥 먹어.
응. 안 섞고 그냥 바로 먹는 게?
구운 소금이라서 안 짜.
자, 모르겠어. 시식해줬던 것 같아.
그때?
음, 맞아 맞아. 자두 맛있어. 장마철인데도 맛있네. 아보카도 치킨 커리 피자를 만들 거예요. 가슴살, 아니 닭 안심 삶아놨어요. F에 그냥 살짝 한, 귀엽죠? 누르면 쭉 집니다. 어?
치즈랑 같이 놔야지. 같은 색이니까. 누가 보미한테 그랬을까? 짠! 완성! 축축축 하나 더 가져올게요. Half and half. 잘 먹. 딱 이것만 먹으니까 소식하는 것 같다. 잘 먹겠습니다. 맥주 안 먹는 척 뒤에서 맥주 따고 있어. <laughs> 소리 다 들려.
콜라 콜라.
<laughs> 콜라 콜라. 맥주는 몰래 온 손님이에요. <laughs> 내일 그거잖아. 첫 도로주행이잖아.
음.
그래서 아씨 맥주도 먹지 말아야 되나. 근데 맥주 정도는 괜찮겠지? 음.
맛있죠?
형이 빨리 먹어봐.
음.
커리 커리.
짠.
짠. 음, 맛있어. 아보카도도 엄청 잘 익었다? 오백 원에 샀어.
음, 꼭 퀘사디아 같아 맛이.
음, 오백 원에 샀어.
진짜?
음, 그걸 조금 의도한 것도 있긴 한, 없지 않아 있는데, 근데 또 내가 그걸 의도했어. 처음에는 아보카도는 없었고 치즈도 안 올리려고 그러고 요거트만 해서 탄두리 치킨 싸먹듯이 커리, 음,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지나가는데 오백 원인 거야, 아보카도가.
음, 나네.
어, 아보카도 먹어야지 이러고 했다가 오늘 아 그냥 피자에 올려버릴까? <laughs> 계속 마음이 바뀌어.
근데 오백 원짜리 되게 잘, 응.
어? 오백 원짜리인데 되게 잘했지. 후숙도 잘 시켰어 내가 어제, 오늘 어제. 결론은 또 내 칭찬이야. <laughs> 이게 소스가 흥건해가지고 그거 안 돼.
넉넉해졌구나.
어, 이게 점이네. 치즈, 요거트, 토마토, 아보카도 다 싹 다 있는 부분이 제일 맛있어.
다 먹으려면 이러면 돼.
음. 그치?
어, 그지?
어.
맛보기. 음.
이 잠옷 내가 입으니까 너무 편한 이 잠옷. 그거 이제 못 쓴다 이제.
드세요.
짬베리.
Thank you.
짠. 아, 야. 어우.
아, 진짜 시원해.
어우, 시원하네.
대창김도 있어요. 오빠 쪽에 다 줄게. 잘 먹겠습니다.
명품 아니. 잘 먹습니다.
어? 얘를 하는 거예요. 짠. 한입 보세요. 음.
앞다리인가?
음.
맛있다.
음. 계란찜, 계란말이 오늘 망쳤었거든?
응.
마지막에 살렸어.
잘 됐는데? 응.
<laughs>
마지막만 잘 가면 돼.
맞아. 쌈장 필요해?
아니?
괜찮아.
짬베리.
짠. 김치에 이렇게 싸먹으면 짱 맛있잖아. 알지?
밥 조금 줄까 애들?
그래?
갈비.
진짜 다 먹을 거야, 오빠? 아, 짝꿍, 짝꿍, 짝꿍이었는데, 그지?
이 정도 다 먹지.
오빠가 짝 보자마자 짝꿍이다, 이거는 우리 거다 이러면서 사온다고 해서 사왔는데 들었는데 단짝이더래요. 그래서 너무 아쉬웠대요. 아쉬웠던 거 맞아, 오빠?
어. 어, 뭐 짝꿍인데 왜 단짝이지?
아. <laughs> 제가 보면 분명히 좋아할 거 알고 사왔어요.
맞아.
<laughs>
너 좋아할 거 알아서 사왔어.
나 좋아할 거 알아서, 그지? 보라색. 음. 카라멜. 뭐지?
깨달아.
어, 영호인가? 이름 뭐지?
응. 몰라. 응.
저런 모습이 별로고 좀 마음에 안 들.
저 헹궈 자를까 말까 도마 썰어. 가루 조금. 다지면은 진짜 조금 맛보고 맛 부족한. 아, 근데 후라이팬? 다시 사건 현장입니다. 초점도 안 잡혀. 내 마음과 같아. 아깝잖아. 고기 고기. 뭔가 등심 같네요. 돼지 목살도 그냥 넣어버려. 맛없을 수 없어. 또 김치찜이 돼버리는 거 아니야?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오이로 일단 입가심을.
왜냐면 내가 알아. 이렇게 놨을 때. 그건 세 개야. 음.
애기 때 먹던 반찬. 맛있다.
음.
추억의 깃든 맛이야.
맛-
음, 내가 고기 더 추가했어.
음.
그냥 콩알만큼 남은 고기로 하려다가 그럴 수 없었어.
나 단무지 이렇게 양념한 반찬
응.
처음 봤을 때 되게 신기했는데, 어, 단무지를 이렇게 반찬을 만들어?
응. 진짜? 음.
되게 낯설었어. 그냥 너무 음.
그냥 이걸로만?
힘이 간간하니까.
음, 맞아. 갈라지는 데서 좌측으로 가라는데요.
봐봐.
새 신을 신고 맛집으로 퐁당. <laughs> 저기 초록 색깔 지붕 좀 비슷하지?
여기 아니야?
왜 맞아?
응.
네, 아직 오픈 전이에요. 입니다. 아, 미세먼지 너무 아쉽다. 내 선풍기 모노. <laughs> 그래도 미세하게 남산타워 보여. 이 자리도 좋은 것 같아. 그치? 십 번. 어, 나 지금 여기 화면 오빠 홍콩이야.
예정이신 분 계실까요?
음.
아, 매운맛 먼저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 빨간 조명 아래 있으니까 더 막 빨개, 더 매워 보여.
근데
그 우리는 다 고기류.
풀 안 먹어.
면도 안 시켰어. 더워서 못 먹겠어.
낮아져 있는데 괜히 이러고 있어.
포기. 진짜 삼분의 일도 안 먹었는데 포기했어. 아, 꿔바로우 나오고 두 입 먹고 포기했어.
와, 진짜 미친 줄 알았어.
<laughs> 내려서 들어오면 아, 오늘 미세먼지 너무 아쉽다.
이거 애들 밥이다.
너무 view가 좋진 않네, 그지 여기는?
맞네. 어, 여기 이게 앞에 이게 좀 가로막네.
음. 영화 세트장 같아요. 오랜만에 코카옷 입었는데 더워서 씨. <laughs> 자르니까 양이 엄청 많아진 꼬바로우랑 아, 집에서 먹으니까 천국이겠죠? 맛있게 먹겠습니다. 짠. 이거는 배추, 우거지. 고수가 없어.
장난.
짠!
때리노이 한 입 하겠습니다.
으.
음, 맛있다.
맛있어?
음. 잘 때렸네. 아, 그래?
응.
때리노이라 아니야?
응.
음,
청양고추 하나 넣었어.
맛있어.
맛있어? 많이 먹어. 더 있어.
한 그릇 먹으면 든든하겠네.
응. 응. 들깨가루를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안 넣었어.
음, 잘했어.